러시아에서 감염증으로 이동 제한 등의 강력한 방역 조치가 취해진 와중에도 러시아인들의 한국 문화에 대한 뜨거운 열기는 식지 않고 있다. 방역 조치로 대중 행사나 문화 공연 등이 모두 중단됐지만 온라인을 통해 서비스되는 한류 콘텐츠는 현지인들의 한국 배우기 열기 속에 여전히 큰 관심을 끌고 있다. 대표적인 사례가 주로 한국문화원이 운영하는 한국어 강좌다. 칠 일 한국문화원에 따르면 현지 당국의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에 따라 문화원에서 진행되던 한국어 강좌는 지난 삼월 십일부터 온라인 동영상 강의로 바뀌었다. 이후 문화원 유튜브 채널에 올려진 동영상 강의는 지금까지 오십일만 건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인기 강좌로 떠올랐다. 한국어에 관심이 있는 다양한 연령대의 현지인들이 수준별로 등급이 나뉜 온라인 강의를 보며 한국어를 배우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다. 문화원이 운영하는 한국어 강좌 세종학당은 교실 수업을 진행하던 때부터 매년 봄, 가을 학기에 각각 이천 명이 넘는 현지인들이 등록해 전 세계 세종학당 가운데 가장 규모가 큰 강좌로 자리매김했다. 올해 한러 수교 삼십 주년을 맞아 주로 한국문화원과 한국관광공사가 공동으로 지난 이월 말부터 이달 일일까지 실시한 한국 소개사진 영상 콘텐츠 공모전에도 현지인들의 참여가 뜨거웠다. 사진 부문에 삼백칠십팔 점, 영상 부문에 팔십구 점이 출품된 것은 물론 공모전 조회수가 백삼십만 건을 상회했다. 한국관광, 케이팝, 한식, 한복, 한글 등 다양한 한국 문화를 소재로 한 작품들이 출품됐다. 문화원은 전문가 심사, 온라인 투표 등으로 각 부문 수상자들을 선정해 이십팔 일 시상할 예정이다. 또 한국문화원이 삼월에서 오월 사이 온라인으로 열어온 한국문화관광 관련 퀴즈대회, 한국어 말하기 쓰기 대회, 한국어 만화 그리기 대회, 한국 전래동화 구연대회 등의 행사도 현지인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다. 이 밖에 문화원 홈페이지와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제공되고 있는 퓨전국악 공연, 한국영화전시회, 국립오페라단의 오페라 작품 등도 총 조회수 사만 건을 넘기며 주목받고 있다. 한편 지니뮤직은 최근 텐센트 뮤직 및 푸가 등 다양한 글로벌 플랫폼에 케이팝 음원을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이십칠 일 밝혔다. 앞으로 지니뮤직은 케이팝 음원 수출을 기반으로 해외 시장을 본격 공략하겠다는 입장이다. 이번 계약으로 지니뮤직은 중국의 텐센트 뮤직 엔터테인먼트 그룹 산하 큐큐뮤직, 쿠구뮤직, 쿠우뮤직의 케이팝 음원을 공급하게 됐다. 또 글로벌사 푸가를 통해 아마존 뮤직, 안가미, 얀덱스 뮤직, 타이달, 지오사반, 코부즈 등 오십여 개 해외 플랫폼에 음원을 제공하게 됐다. 지니뮤직은 기존의 애플 뮤직, 구글 뮤직, 스포티파이 등 대형 해외 플랫폼으로 케이팝 음원을 공급하고 있었는데 이번 계약을 체결함으로써 그동안 다져온 음원 콘텐츠 유통 역량과 네트워크 인프라를 기반으로 글로벌 진출 영역을 더욱 강화하게 됐다. 지니뮤직은 지난해 케이팝 음원 유통 사업을 추진해 사백팔십만 달러 수출을 달성하며 업계 최초 산업포장 수훈과 삼백만 불 수출의 탑을 수상한 바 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